천간에 뜬 글자는 사회적으로 그런 모습을 하고 산다, 남들에게 보이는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사람의 사주, 그러니까 여덟글자 모두 각각의 의미가 있지만 강강강만 있지는 않듯이 모든 게 강약, 강약이 있습니다. 특히 월간은 사회적으로 중요하면서 명주의 일생을 관통하는 명제이고 운명인 듯 느껴집니다. 월간에 무슨 글자가 떴는지가 가장 그 사람을 잘 보여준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월간에 재성이 있다면 돈이 일생 최대의 관심사이고 돈을 벌기 위한 일에 모든 노력과 열정을 쏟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월간에 정관이 있는 사람이라면 무엇보다 간판과 직함, 남들이 알아주는 직업 혹은 남들이 알아주는 직업을 가진 남자 등에 힘을 쏟을 것입니다. 명문대를 가고 대기업에 다니고 공채 혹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소위 말하는 멀쩡한 직장, 직함, 학교를 추구한다면 관성이 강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천간이 아니라 지지에 있는 재성과 관성은 상대적으로 그 욕구와 추진력이 덜한 관심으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월간에 그런 글자가 있다면 그런 무리의 사람들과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재성이 월간에 떴다면 부동산, 주식에 투자하는 그룹들과 어울리며 정보를 나눌 것이고, 관성이라면 어떤 시험에 어떤 식으로 응시해야 합격하는지, 혹은 어떤 상사 밑에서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 머리를 싸매고 있는 사람들로 주위가 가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정인을 월간에 가지고 있습니다. 명리를 공부하기 이전부터 왜 이렇게 내 주변에는 석박사, 가방끈 긴 사람들이 많지? 내 주변에 국어선생, 영어선생, 선생들이 왜 이렇게 득실대지? 이렇게 생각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인성을 월간에 가진 자가 권한, 권리, 지식과 책, 서류, 문서, 지적인 활동, 지적재산과 특허, 학위 등과 같은 것들과 친한 자이며 그러한 사람들이 주변에 가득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명리를 공부하기 전에는 몰랐던 것이죠. 이러한 주변인들과 나의 성향의 변화는 대운의 흐름과도 깊은 관계가 있어서 인성운에 갑자기 공부하러 문화센터에 간다든지, 관성운에 좋은 직장에 이직을 한다든지, 재성운에 큰 대출을 끼고 부동산을 취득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팔자에 있는 것은 죽을 때까지 효력이 있고 대운에서 오는 것은 그 기간뿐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으신지 한번 둘러보심이 어떨까요? 가방끈 긴 사람들이 있나요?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면 술 먹고 놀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나요?